안녕하세요. 쓰리디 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께 깜짝 소식이 있는데요. 네, 그동안 어, 작업하고 있던 게 일단 차들은 전부 다 작업을 했습니다. 네, 근데 주변에 이제 엔피씨 차들이 조금 달라진 것 같죠? 네, 맞습니다. 엔피씨 차를 싹 다 리뉴얼 시켰습니다. 좀 이상해 보이는 차들은 지금 테스트로 새롭게 제작한 차들만 도로 위에 올려놨는데요. 네, 일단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일단 무슨 차가 있는지 보러 갑시다. 어, 먼저 <laughs> 전기차들을 조금 많이 넣어봤고요. 그리고 어, 에스유브이도 좀 많이 넣어봤습니다. 도로에 한 대밖에 없어가지고 종류가 이제. 네, 그래서 일단 한번 먼저 볼 게 있죠. 이 트럭의 어, 내부를 제작하고 있습니다. 네, 보시면 내부가 이렇게 깔끔하게 됐죠. 네, 여기에 이제 운전석이랑 이제 핸들이랑 이런 거 다 만들 겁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크리스마스 전까지 한 크리스마스 이 주 남기고 네, 업데이트를 할 예정인데요. 네, 그때 동안 그래서 어, 뭔가 열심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어, 미션 모드 같은 건 뭐 이렇게 다 만들었고 거의 대부분 조금 더 깔끔하게 해놨습니다. 일단 유아이 같은 걸 다 보시면 어, 그냥 대충 엄청나게 대규모 업데이트가 될 예정인데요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. 일, 영상에 일 분 이십 초에 들어와서 급하게 말할 거지만 바로 이 차들은 그냥 차가 아닙니다. 다 탈 수 있습니다. 네, 제가 이걸 한, 어, 몇 시간 만에 만들어 봤는데요. 네, 몇 시간 만에 만든 것 치고는 네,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어, 기존 엔피씨 차도 이제 코드 하나만 좀, 어, 코드 하나도 추가 안 하고 그냥 딸깍 하면 이제 전부 다 이제 탈 수 있는 차로 변환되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어, 제가 미리 테스트해볼 차들을 운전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미리 올려놓을 겁니다. 이제 항상 버스 차고지에 이제 테스트할 차들이 올려가 있잖아요. 올라져 있잖아요. 이 차들을 이런 식으로 제작하려 합니다. 이제부터. 네, 그래서 일단 플레이하기 전 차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추가해놓고 그 다음에 차차 이제 플레이 가능한 차로 변환시키는 그런 작업을 할 겁니다. 네, 일단, 어, 모든 차들을 운전할 수 있는데요. 여기에 길거리에 나와 있는 당연히 이제 요것도 내리기가 가능합니다. 이러면 차가 있는 위치에서 사람이 내립니다. 네, 보시면 어, 그냥 엄청 많습니다. 차가, 새로운 차가. 어, 이제 한번 커뮤니티에 올렸던 이 차 타봅시다. 근데 보면 이렇게 기어처럼 다 작동하고 어, 이렇게 브레이크 등도 다 잘 들어옵니다. 보시면, 어, 바퀴 안 움직이는 차들 많았는데 기존까지 다 바-, 모든 차들이 이제 바퀴가 움직이게 바꿔놨습니다. 근데 보시면 그냥 이렇게 간단한 추가였고요. 네, 대부분 차들도 이제, 어, 엔피씨 차들이 바뀌니까 뭔가 달라져 보이네요. 어쨌든 이렇게 말을 허비하지 말고 한 번씩 모든 차들을 다 타봅시다. 이 차도 타보고 오, <laughs> 크다. 네, 엔피씨 차 스케일이 이상한 차들이 많아가지고 네, 조금 스케일을 네, 플레이어 차랑 비슷하게 맞췄습니다. 다 보면 엄청 큰 차인데 엄청 작게 나타난 차가 있고 오히려 플레이어 차가 엄청 작은 경우도 있어가지고 대표적으로 이제 포터가 수정이 들어갔는데요. 네, 포터에 좀 mesh가 그 쓰리디 object가 이상한 부분을 다 고치고 네, 그리고 엔진 소리 조금 큰 거 고쳤습니다. 크기도 좀 작은 거 고쳤고 네, 그래서 이렇게 엔피씨 차들을 납치해가지고 싹 다 이렇게 전시장처럼 전시를 해놓을 수 있습니다. 네, 보시면 교통에 난리가 났는데요. 차를 막 세워놓으니까 그렇습니다. 그냥 이렇게 하고 놀면 됩니다. 이거 가지고. 네, 그리고 이론상 이제 엔피씨 차들을 거의 무한대로 가져다 놓을 수 있는데요. 왜냐하면 이제 엔피씨 차가 이제 pooling 시스템을 <laughs> 이용해서 제작된 거여서 이거 새로운 차를, 이, 이 기존에 spawn된 차를 가져갔다고 이 새로운 엔피씨 차가 나타, 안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. 그 차는 실제 차는 없어지고 복사본 차가 나타나는 건데요. 네, 거의 차이 안 나죠. <laughs> 네, 티가 안 날 겁니다. 네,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엔피씨 차들을 다 추가했고 한 몇 시간 만에, 그리고 테스트하는 것도 몇 시간 만에 마쳤습니다. 네, 이거야말로 바로 운전게임 개발자의 실력의 발전이 아니겠습니까? 운전게임 사랑해주신 여러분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겠죠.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 가-, 다가왔습니다. 업데이트도 곧 있으면 진행될 거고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일렉시티랑 저기 트럭 추가되는 거 기대해 주시고, 그럼 전 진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만 끝.